안녕하십니까. 고교학점제 수강신청 프로그램 사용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수강신청 관리 메뉴에 대해서 선생님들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그 메뉴 설명에 앞서서 지금 제가 어떤 내용을 입력해서 어떤 식으로 수강신청 어, 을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대상 학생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신입생 이백 명을 대상으로 어, 수강신청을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수강신청할 내용은요, 이천이십칠 학년도 이 학년 일 학기에 수강할 과목들을 학생들에게 수강신청 받으려고 하고, 어, 그에 따르는 교육과정 편제표는 지금 보시는 화면에 있는 내용과 같습니다. 해서 이 내용의 교육과정 편제표를 수강신청 프로그램에 등록을 하고요. 자, 그것으로 하여금 학생들이 원활하게 수강신청을 할 수 있는 메뉴를 구성해보고자 합니다. 해서 수강신청, 어, 관리, 자, 지금 메뉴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자, 수강신청 관리 메뉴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지금 제일 상단에 보시면은, 자, 지금 연도를 선택하게 되어 있고요. 학년도 혹은 입학년도를 기준으로 할 것인지를 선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학기, 이 학기 선택하게 되어져 있고, 몇 학년인지도 자, 지금 선택하게 되어져 있는데, 선생님들 요거 반드시 세팅하시고 수강신청 관리 이제 시작하셔야 하거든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세팅 제대로 안 해놓으시고 선생님들 작업하시면 나중에 처음부터 다 새로 하셔야 되거든요. 해서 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선생님들 잘 세팅을 하시고 수강신청 관리를 시작해 주셔야 하는데, 자, 일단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이십육 학년도, 자, 입학연도 기준입니다. 입학연도 기준 이천이십육 학년도 어, 에 입학한 이백 명의 학생들의 이천이십칠 학년도죠. 어, 이 학년 일 학기 수강 신청을 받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해서 이천이십육 입학년도 기준입니다. 이 학생들의 이 학년 일 학기 수강 신청을 받겠다 해서 이렇게 일단 세팅을 해놓고, 자, 본격적으로 수강 신청 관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학년도가 있고 입학년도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입학년도로 세팅을 해놓고 작업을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학년도보다는 입학년도로 어, 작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운영 과목 등록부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아까 교육과정 편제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과목들을 선생님들 하나하나 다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학교 지정 과목에 있는 자, 문학부터 시작을 해서 독서, 수학 일 쭉 선생님들 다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자, 학생 선택 과목에 있는 이 과목들도 선생님 동일한 방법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입력하는지 하나하나씩 어, 선생님들하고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 수강 신청 관리 메뉴로 다시 돌아왔고요. 자, 지금 어, 오른쪽에 있는 스크롤바를 아래로 내려서 자, 운영 과목을 한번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운영 과목 등록에서요. 보시면 자, 운영 과목을 등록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어, 여기에 지금 등록되어 있는 과목이 교육부 고시 과목, 그리고 학교 자율 과목, 그리고 어, 학교 자율 과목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여기에 있는 운영 과목은 선생님들께서 이제 등록하신 운영 과목을 이제 확인하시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지금 과목이 엄청 많, 많이 지금 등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교육부 고시된 과목들 중심으로 지금 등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자, 교육부 고시에서 지금 이걸 이제 찾아야 하는데, 자, 찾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선생님들 여기 과목명 옆에 보시면은 요 동그라미 안에 여기 이제 삼각형, 여기 이제 자세히 보시면 여기 깔때기입니다. 깔때기. 여기 이제 필터 어, 하는 어, 버튼인데, 요 버튼을 한번 눌러 보시면 검색창이 뜹니다. 해서 과목명으로 선생님들 요거 검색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아까 제일 먼저 등록해야 될 과목이 이제 문학이라는 과목이었고요. 자, 검색하시면은 여기 문학이라는 과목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실 텐데요. 선생님들, 아, 이, 이 본능적으로 문학이라는 요 과목을 바로 클릭하고 싶으실 겁니다, 분명. 그리고 클릭하시는 선생님도 계시는데요. 클릭하시면 안 되고요. 앞에 있는 여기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시고 여기 위에 있는 운영 과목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면 과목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학교 운영 과목 생성 이런 요 버튼이 나오고요. 자, 이건 이제 일 학기, 이 학기 어, 자, 어떻게 과목을 개설할 건지에 대한 내용이 지금 입력이 되어야 하는데요. 자, 교육과정 편제표 아까 보시면, 자, 이 문학이라는 과목은 이 학년 일 학기에 오 단위로만 운영이 되는 과목입니다. 해서 자, 이 학기는 해제하시고요. 자, 일 학기 아까 오 단위였죠. 그리고 학교 지정입니다. 학교 지정입니다. 학생 선택 아니죠. 해서 이렇게 저장 버튼을 눌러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선생님들 아까 교육과정 편집표에 나와 있는 과목들을 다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어, 해서 선생님들 여기 보십시오. 어, 요렇게 이제 문학이란 과목을 등록했고, 저는 지금 교육과정 편제표에 있는 모든 과목들을 다 입력을 해 놓았는데요. 자, 운영 과목이라는 요 버튼을 눌러서, 이 탭을 눌러서, 자, 등록한 과목들을 한번 이렇게 쭉 확인해 보십시오. 이렇게 확인하셔서, 자, 등록하신 거, 등록 다 된 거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등록되시면 학교 지정 과목과 학생 선택 그룹 등록을 통한 학교 선택 과목 군들을 이제 지정하셔야 되는데요. 자, 학교 지정 과목 같은 경우에는 아까 과목 등록하실 때 학교 지정으로 다 등록을 하셨을 거기 때문에 어, 혹시 추가로 나중에 변경사항이 생기지 않는 경우에는 학교 지정 필수 과목 이 부분은 선생님들이 크게 이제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학생 선택 그룹, 아, 학생 선택 그룹으로 일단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선택 그룹으로 일단 넘어가 보면은요. 자, 요렇게 이제 저는 미리 학생 선택 그룹을 등록을 해 놓았는데요. 선생님들 지금 편제표 보시면, 자, 편제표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학생 선택 지금 과목에서 지금 선택 과목군이 총 몇 개 있나요, 지금? 지금 보시면 총 세 개가 있죠. 지금 탐구 과목에서 학생들이 어, 세 과목을 지금 선택하게 지금 되어져 있습니다. 그죠? 세 과목을 선택하게 되어져 있고요. 자, 그 다음 제이 외국어. 자, 지금 일본어, 중국어 중에 한 과목 선택하게 되어져 있고, 거기에 추가로 논술, 정보과학, 프로그래밍. 자, 학생들 선택하게 지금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선택 과목군으로 어, 등록을 하고, 그 각각의 선택 과목군의 어, 과목들을 선생님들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어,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일단 한번 신규 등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칠 학년도 이 학년 일 학기, 자, 탐구 과목. 자, 총 몇 개 선택이었죠? 세 개 선택이었죠? 자, 세 개 선택입니다. 자, 사 단위 과목을 세 과목 선택하는 거였습니다. 자, 해서 이걸 이제 저장을 하시면은요, 이렇게 이제 저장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클릭하셔서 운영 과목을 누르시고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선생님들 여기에서 이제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해서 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자, 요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삭제를 하고요. 저는 이미 탐구 선택 사 단위 이미 이제 운영 과목에 이렇게 탐구 과목들을 미리 다 저장을 해 놓았습니다. 해서 설정을 해서 과목들을 선택한 다음에 어, 다 이제 집어넣었고요. 어, 저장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탐구 과목군 하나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목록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해서 이렇게 선택군을 다 만들어 주시고 선택군마다 선생님들 운영 과목을 설정해서 선택하셔서 저장하시면 각각의 선택 과목군들이, 선택 그룹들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요. 어, 사, 위로 올라가셔서 운영 과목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운영 과목 총 스무 과목이 이천이십육 학년에 입학한 이 학년 학생들 일 학기에 어, 스무 과목이 등록이 되었고요. 보시면 학생 선택 과목이 총 열네 과목인데 어, 미지정 여섯 과목이 있네요. 자, 여기 학교 지정인데 학교 지정 지금 필수 과목으로 제가 어, 한번 추가해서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이게 처음에 등록을 하면 굳이 이제 설정을 할 필요는 없지만, 자, 지금 어떤 이유에선가 지금 누락됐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추가해서 자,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학교 지정 과목 여섯 과목이 등록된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운영 과목 등록하셨고요. 학교 지정 필수 과목도 방금 등록했고 선택 그룹도 아래에 보시면 등록해서 어, 각각의 과목들 편제까지 다 완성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선생님들 혹시 작업하시다가 중간에 운영 과목 변경해야 될, 등록한 운영 과목들을 혹시라도 수정하셔야 될 부분이 생기시면 삭제해서 다시 입력하시기보다는 여기 운영 과목 관리라는 메뉴 보이시죠? 자, 요 메뉴에 들어가시면 선생님들 입력하신 운영 과목들을 변경 수정하실 수 있으십니다. 해서 이렇게 선생님들 운영 과목을 이미 등록하신 운영 과목을 어, 이렇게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어, 요 내용들을 선생님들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운영 단위도 변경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선택 그룹도 변경이 여기에서 가능하다 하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선생님들 이제 과목 선택을 위한 기초 작업은 어, 어느 정도 거의 다 마무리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학생들에게 이제 수강 신청을 받아볼 건데요. 자, 받아보기 위해서 자, 여기 보시면은 오 번 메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강 신청 정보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 요 메뉴로 넘어가셔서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자, 수강 신청 시작일과 종료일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져 있죠. 자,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들 날짜를 세팅을 하시고 저장을 하시면 이제 수강 신청이 시작되게 됩니다. 자, 해서 날짜를 입력했고 저장 버튼을 누른 다음에, 자, 이번에 학생, 학생 아이디로 한번 로그인을 해서 이게 수강 신청 화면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선생님들하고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일괄 등록한 학생의 한 명의 아이디로 지금 로그인을 한 상태고요. 자, 자, 수강 신청 화면을 한번 클릭을 해서 수강 신청 메뉴를 클릭해서 한번 어떻게 수강 신청 화면이 보여지는지 선생님들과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네. 지금 로그아웃이 돼서 다시 로그인을 했고요. 자, 수강 신청 버튼을 누르니, 자, 요렇게 수강 신청할 수 있는 화면이 이렇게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해서 일단 어, 필수 과목들, 학교 지정 과목들은 이미 사전에 다 선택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요건 변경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어, 과목 선택 그룹별로 자, 선택 과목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학생들이 자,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해서 보시면 택 일이라서 두 과목 선택이 안 되죠. 해서 선택했던 거 하나를 취소하고 다른 거 하나를 선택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학생들이 자유롭게 선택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해서 선택을 다 하고 제출하기를 하면 학생들 과목 선택이 완료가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어, 수강신청 관리 페이지로 돌아왔고요. 음, 자, 이번에 마지막, 자, 수강신청 관리 마지막 메뉴 수강신청 결과 여기로 이제 들어와 봤습니다. 자, 학생들이 이제 수강신청이 다 마무리가 된 상태인데요. 선생님들 여기 밑에 쭉 보시면 이렇게 학생들 수강신청한 이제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자, 혹시 어떤 학생의 수강신청 결과를 선생님이 변경하거나 아니면 수강신청이 안 된 학생의 내용을 선생님들이 이제 수작업으로 입력하고 싶으실 때는 여기서 직접 하실 수 있는데 어떻게 하실 수, 어떻게 하실 수 있냐면은요, 어, 학생 이름을 클릭을 하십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요, 어, 이렇게 수강신청 정보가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선생님들 어, 수강신청 내용을 예를 들어 이제 일본어가 아니라 중국어다 한다면 이렇게 중국어로 바꾸시고 수강신청 변경하셔서 저장하시면 어, 내용 변경도 가능하시고 수작업으로 따로따로 입력도 해주실 수 있으십니다. 자, 지금까지 수강신청 관리 메뉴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동수업 그룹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